일단 첫 번째로 이제 케리드라가 어떤 규칙을 새로 섰냐인데, 리고스가 이제 황금의 후예한테 직접적으로 공격 못하는 규칙 같은 게 있었죠. 그래서 이제 케리드라가 죽으면서 어떤 규칙을 썼냐가 이제 중요한 떡밥인 것 같고, 에버나이트의 정체가 또 아니 37일 것 같긴 한데, 뭐 전에 널 속이고 싶지 않으니 그녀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자기가 372하고 다르다고 보는 건가? 그리고 세 번째 이 기억의 정원 목적. 잔다르 말에 따르면 이제 얽힌 곳이 아니고 이제 사투를 벌이는 곳이라는데, 기억의 정원이란 게 후리의 목적이 중요할 것 같고, 그것보다 이제 리고스가 잔다르였던 게 이번에 밝혀져서 <laughs> 와 개쩐다 싶죠. 이게 스토리 열심히 파먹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제 잔다르가 어떤 사람이냐면 지니어스 클럽을 창설하고 이제 허수의 나무 이론을 설파하고 지식의 에이언즈 누스를 만든 걸로만 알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지식을 없애기 위해 내가 만든 도자기 이게 아니야 하면서 그러고 있었죠. 왜 그러냐면 이제 지식의 유스를 만들음으로써 이제 지식의 원이 생겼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는 갇힌 것과 같다 하면서 이제 지식의 뉴스를 죽여서 연산 밖으로 이제 지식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또 뉴스를 죽이려고 하는 걸로 밝혀졌죠. 근데 여기서 리고스가 죽는다 해도 아직 그 8채인가 더 남았죠. 근데 이제 다음 재창기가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진짜 찐찐막. <laughs> 이번 재창기가 찐막인 줄 알았는데 다음 재창기가 찐찐막일 것 같습니다. 정기적인 보상 좋구요. 이건 뭐야? 아, 야 이거 좋다. 야, 안 그래도 용량이 없었거든요.
여긴 원래 네 프라이빗 목욕실이었지?
여기 원래 내 방이었잖아.
어? 이 냄새는... 잠깐! 아! 들어가지 마!
오!
리고스는 분명 지니어스 클럽과 관련이 있을 거야.
역시 예상가 맞죠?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는 정막의 영주, 아차. 아, 그리고 두 루버트도.
일단 <laughs> 카카몬드는 아닌 것 같고 아차도. 근데 루버트일 수는 있겠다.
평범한 지능기계? 폼 좀 그만 잡아, 선배. 엠포리어스의 절멸 대군이 다음 지식 특이점이 된다면 첫 번째 지니어스인 당신이 어떻게 그 결과를 모를 수 있겠어?
잔다르가 맞잖아. 잔다르 아직도 살아있어?
지니어스 클럽 첫 번째 회원 잔다르 원 구와바라. 우주의 시작과 끝은 엔텔레키가 말합니다. 잊지 마세요. 누스의 창조자인 제가 그분보다 지식의 사망에 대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부탁할게. 응.
세월을 무기로 삼아 저와 겨루겠다는 건가요? 헛수고입니다. 제 존재 엠포리어스의 윤회를 좋아하죠.
어떤 연극이든 모두 일단 무대에 오르면 관객으로 돌아가기 어려운 법이죠. 우리의 이야기에 온 걸 환영해요. 느낌이 어떠세요?
엠포리어스는 세 가지 운명의 길이 얽힌 곳이 아니라 세 가지 운명의 길이 사투를 벌이는 곳입니다. 여러분이 기억 물질을 저에 대한 대항 수단으로 사용했을 때 왜 이런 가능성을 생각해보지 않았나요? 기억과 그분의 아이들도 이 기회를 노려 전장에 끼어들지 않을까요?
맞아, 기억, 얘네 목적이 뭐야? 아니, 그 기억은 자료도 별로 없어가지고 잘 모르는데.
인연경에서 바다를 가르기 전 개척자가 마지막으로 나한테 했던 말이 뭐였지? 그때 아무 말도 안 했잖아. 그렇지?
정답이야. 그렇다면 나도 확신할 수 있겠군. 역시 넌 마치 세븐스가 아니야. 마치 세븐스가 이 일을 기억할 리 없잖아.
어?
한 번만 경고하지. 당장 그의 몸에서 벗어나.
이렇게 충동적으로 굴다니. 평소에 너답지 않네. 일단 진정하지 그래? 다른 가능성을 생각해봐. 내가 마치 세븐스의 몸을 점령한 게 아니라 마치 세븐스가 나의 기억을 되찾은 거라면.
아, 대답은 해주고 가? 그거 맞아? 마칠 세븐스 맞아 너?
하늘이 당신을 위해 햇살을 비출 거예요.
낭만이 너의 앞날에 함께하길.
이성이 너에게 깨우침을 주리.
분쟁이 널 격려할 거다.
계략이 네 성공을 보장할게. 죽음이 당신의 영혼을 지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통로가 네 앞길을 안내해줄 거야. 그리고 세월이 개척의 여정을 가슴에 새길 테지.